네, 일본 도시바의 반도체 자회사인 도시바 메모리를 인수하기 위한 전쟁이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매각 결정이 연기되는가 하면 유력한 협상 대상자가 바뀌는 등 한 치 앞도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유현 기자.
네, SK하이닉스에 나와 있습니다.
네, 당초 어제 도시바가 이사회에서 도시바 메모리 매각의 최종 협상 대상자를 발표하기로 했었는데 이를 또 연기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도시바가 도시바 메모리 최종 인수 후보를 확정짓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도시바는 한미일 연합과 도시바 메모리 매각에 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미일 연합은 미국의 헤지펀드인 베인캐피털이 이끌고 있는 우리 업체 SK하이닉스가 속한 진영을 말합니다. 도시바는 이달 말까지 최종 합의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해서 다 끝난 것은 아닙니다. 이 각서는 법적 구속력이 없어서 도시바는 다른 진영과의 협상의 문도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웨스턴 디지털이 속한 신미일 연합이 아니라 한미일 연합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갑자기 신미일연합이 아닌 한미일연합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해서 조금 어리둥절하실 겁니다. 얼마 전까지 최종 인수 후보자가 신미일연합 쪽으로 기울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도시바가 한미일연합 쪽으로 마음을 바꾼 것은 최근 한미일연합이 도시바 인수가를 당초보다 4조 원이나 높인 25조 원으로 제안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도시바는 현재 재무 상태가 좋지 않은 탓에 도시바 메모리의 몸값을 더 높게 쳐주는 곳에 마음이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도시바 메모리가 생산하는 제품의 30%를 구매하는 주요 고객 애플이 도시바 메모리가 웨스턴 디지털에 넘어가면 더 이상 도시바 제품을 구매하지 않겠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이런 애플의 협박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도시바 지나치게 좀 갈팡질팡하는 모습입니다. 왜 이렇게 결정을 쉽게 내리지 못하는 걸까요?
네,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몸값을 최대한 높이려는 목적이 가장 큽니다. 시간을 끌수록 각 협상자들이 새로운 조건을 제시하기 때문에 도시바 쪽에서는 이런 상황 자체를 즐긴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한미일연합이나 신미일연합 그리고 대만의 홍하이 정밀공업까지 세 진영이 도시바의 마음을 얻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데요. 한미일연합의 경우 인수가를 더 높게 제안했을 뿐만 아니라 미국 애플을 연합에 끌어들이겠다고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홍하이의 경우 인수금액을 30조 원이나 써냈고 일본의 소프트뱅크, 미국 구글과 제휴하며 인수를 위한 노력을 해오기도 했습니다. 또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다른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 때문인데요. 인수협상이 같은 국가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국, 미국, 일본, 중국 등 국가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 때문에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 도시바를 한국이나 중국에 넘겨주는 것이 자존심 상하는 상황, 또 기술이 유출될 수 있는 상황 등 이런 것들도 최종 인수 결정을 미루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종 협상 대상자 발표가 지연되는 상황에서 우리 업체 SK하이닉스는 애가 탈 수가 없겠네요. 인수를 위해서 좀 공을 많이 들여왔잖아요.
네, 최종 결정에 대해 누구도 예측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SK하이닉스 측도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종적인 결정이 날 때까지 공식적인 입장은 내놓지 않고 지켜보겠다는 말만 하고 있습니다. 물론 SK하이닉스가 도시바 메모리 인수에 실패했을 경우 도시바 메모리를 인수한 업체가 낸드플래시 시장 점유율을 높이면서 SK하이닉스가 이 사업 부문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인수 실패가 회사에 타격을 입히진 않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SK하이닉스 스스로 독자적인 기술을 개발할 만한 능력이 있고 재정적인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군요. 도시바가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더욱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정윤영 기자였습니다.